이 애기판은 러일 전쟁과 1차 세계대전을 말을 합니다. 먼저 그 시대적 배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세기 초 서양 제국주의들이 이렇게 동양으로 진출하게 되면서 이 동양 약소국들이 이렇게 설 자리를 잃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패망의 위기의 길로 걸어서게 되는데요. 당시 러일 전쟁을 아주 이렇게 묘사를 잘해놓은 한 장의 그림이 있습니다. 이 그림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거구의 러시아와 아주 왜소한 일본의 모습이 보이죠. 즉, 이 러시아는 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세계 최강의 발틱 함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병력에 비해서 무려 15배에 해당하는 300만 명의 그런 병력을 가지고 러일 전쟁에 붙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본이 러시아를 이긴다? 이거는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반전의 역사가 여기서 펼쳐지게 되죠. 당시 청일 전쟁에 승리를 하면서 대륙으로 진출하고자 했던 이 일본과 그리고 얼지 않은 항구 부동항을 찾아서 남쪽으로 계속 내려왔던 러시아가 바로 한반도에서 그 판을 마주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5편 50장 말씀, 만일 서양 사람의 세력을 물리치지 않으면 동양은 영원히 서양에 짓밟히게 되리라. 그러므로 서양 세력을 물리치고 동양을 붙잡음이 옳으니 이제 일본 사람을 천지의 큰 일꾼으로 내세우리라 라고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상제님께서는 당시 그나마 힘이 있었던 동양 유일의 제국 국가였던 이 일본을 바로 동양의 머슴으로 상제님께서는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일러 전쟁을 붙여 일본을 도와 러시아를 물리치려 하노라라는 상제님의 말씀 그대로 러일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905년 5월 27일 러시아 발틱 함대는 이렇게 소등을 하고 비밀리에 스시마 해협을 통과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뒤따라오던 병원선이 불을 환하게 밝히고 오는 거예요. 아니, 전쟁하는데 불을 밝히고 다녀. 이거는 그냥 내가 전쟁을 한다 라고 다 알리는 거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일본 해군의 주역이었던 아키야마 사네유키 중장의 말입니다. 5월 24일 한밤중이었습니다. 스시마 해협의 전경이 눈앞에 보이고 발틱 함대가 두 줄로 줄지어 천천히 오고 있는 것이 아주 분명하게 보였습니다. 이와 같은 역몽을 꾼 것은 이것이 두 번째였으므로 저는 곧 이것은 틀림없이 신의 계시였음을 확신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러시아는 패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눈길을 돌려서 유럽의 발칸반도로 향하게 되죠. 근데 여기 발칸반도라는 곳은 예로부터 이 민족 분쟁이 매우 복잡하게 얽혀있는 곳입니다. 지금 당시 상황에 의하면 이 발칸반도 안에 일어나는 그 분쟁으로 인해서 전쟁의 소용돌이가 이렇게 계속 휘몰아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러일 전쟁은 제1차 세계대전의 이 바탕이 되는데요. 당시 러시아의 남하 정책에 반대했었던 이 영국이 일본과 손을 잡게 되고 이 프랑스가 러시아와 손을 잡게 됩니다. 그러면서 두 신선은 판을 대하고 두 신선은 훈수하니라 라는 상제님 말씀 그대로 오선위기 편가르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면서 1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되는데요. 1914년 유럽 오스트리아 페르디난트 황태자 부부가 보스니아 수도 사라예보에 방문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세르비아 청년이었던 프린치프의 총탄에 맞아서 이 황태자 부부가 사망하게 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죠. 그때 이 세르비아 청년 프린치프의 증언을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쏴야 할 것인가, 쏘지 말아야 할 것인가. 하지만 어떤 이상한 감정이 나를 황태자에게 다가서게 했어요. 심지어 내가 서 있는 보도에서까지 내려서게 만들었어요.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이 세르비아 청년은 자기가 쏜 사람이 누군지도 몰랐다는 것이죠. 그래서 역사학자들은 세계 1차 대전을 두고 미스터리와 해프닝 속에 일어난 아주 기묘한 전쟁이라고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이렇게 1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는 바로 이 승전국들이 패전국들에게 아주 가혹한 배상을 강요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국제연맹이 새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 국제연맹은 상제님의 천상조화정부에서 짜신 그대로 세계 1과 이 통일 정권이 바로 이 땅, 이 지상에 발현된 바로 첫 발자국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국제연맹은 강대국이 불참을 함으로써 제2차 세계대전의 싹을 제공하게 됩니다.